에어포스1 크리에이터입니다. 이 신발은 맥스와는 다르게 블랙으로 박스가 왔네요. 나이키 에어 에어포스 원이라고 로고가 박혀있네요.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 안값, 이 종이 재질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에어포스1 크리에이터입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저는 맥스를 사려고 갔다가 이 신발을 딱 보고 너무 반해버린 거예요. 맥스가 예쁜지 에어포스1 크리에이터가 예쁜지 투표를 해보니까 온라인상에서는 이 신발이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또 지인들이나 신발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나이키는 맥스지 라고 해서 너무 혼란스럽다가 두 켤레를 다 구매를 해버리게 된 케이스죠. 어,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에어포스, 우리가 알고 있는 올백 에어포스의 디자인과 더불어서 이 하단에, 하단에 점으로 컬러링이 되어 있습니다. 컬러링이 되어 있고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이 블루 계열로 화이트와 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부분이 제가 검정색이었으면 절대 안 샀을 겁니다. 그래서 뭐 과하지 않는 포인트 컬러에 무난하게 이 위쪽을 보면 에어포스의 느낌도 나고요. 이 밑에는 좀 특이하게 점으로 컬러링이 다양한 컬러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굉장히 좀 봄, 가을 뿐만 아니라 모든 옷에도 캐주얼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입고 다니기는 스타일상 맥스보다는 사실 이 신발이 저에게는 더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의 매장가는 십삼만 구천 원이었는데요. 근데 제가 이 신발을 구만 사천 원 주고 샀습니다. 거의 뭐 사만 원, 사만 원 가까이 싸게 주고 샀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샀냐? 처음 가입하는 곳에는 쿠폰을 줍니다. 여기서는 회원가입을 하면 오 퍼센트의 쿠폰을 주더라고요. 오 퍼센트의 쿠폰을 주고 기본적으로 매장가보다 여기 신발이 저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퍼센트 할인을 받고 구매를 하다 보니까 무료 배송에 구만 원대에 제품을 살 수가 있었던 거죠. 요즘은 매장에서는 에어포스 올백도 십만 구천 원에서 십이만 구천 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쪽 라인에 살짝 가죽 무늬가 들어가거나 재질이 조금 다르면 십칠만 원까지, 십팔만 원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기왕 뭐 매장에서 사도 좋겠지만 신발은 저는 한 번도 에이에스를 받아본 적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어차피 에이에스 안 받고 몇 년을 신을 거면 저는 기왕이면 정품이 좀 저렴한 거를 찾겠다라고 해서 가장 처음 들어가서 회원 쿠폰을 받고 그리고 할인을 받아서 그리고 이미 매매가가 오프라인 매장보다 저렴한 곳을 찾아서 사만 원 정도 싸게 샀습니다. 그래서 맥스 구십칠이랑 맥스 구십칠 트리플 화이트랑 에어포스 원 크리에이터랑 두 개를 구매하는데 한 이십칠만 원, 매장가로 샀었으면 삼십한 사만 원 정도 됐었을 겁니다. 그런데 훨씬 저렴하게 한 칠만 원가량 저렴하게 산 거죠. 어떻게 보면 칠만 원이면 신발을 한 켤레에서 두 켤레를 더 살 수 있는 가격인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이 부분에도 나이키 에어포스 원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겉은 합성 가죽이랑 폴리우레탄, 안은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입니다. 맥스 같은 경우는 폴리에스터가 바깥에도 있었는데 이거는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 놨네요. 이것도 맨 같은 사이즈의 팔, 이백육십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농구화네요, 농구화. 아, 그리고 요 블루, 블루된 부분에도 미세하게 점으로 컬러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의 스티치는 이 전체적으로 스티치가 맥스 구십칠과는 다르게 조금 더 와이드하게, 좀 터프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에는 형광색으로 나이키 로고가 박혀 있고요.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데는 진짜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곳이 아니면 이쪽 이쪽에 다 뭐가 끼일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모양은 예쁜데 조금 불편한. 그리고 요, 여기에 나이키 로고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여기 포인트를 보시면 이쪽은 그레이 컬러로 또 컬러가 하나 더 들어가 있죠. 여기서 포인트 컬러는 블루와 그레이입니다. 그리고 이게 완전 화이트는 아닙니다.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약간 노란 느낌의 화이트 컬러가 되어 있네요. 너무 화이트면 사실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이것도 나이키가 생각보다 키높이네요. 이 정도 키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뒤에는 나이키 에어라고 또 로고가 자수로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농구화답게 이쪽 재질을 보면 아, 땀을 좀 방출할 수 있는, 빨리 땀을 건조시킬 수 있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네요. 요 앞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약간 레인지로버의 앞모습과 좀 비슷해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